제오십팔 회 백상예술대상 연극부문 남자 연기상 붉은 낙엽 박완규님 축하드립니다.
박완규님은 연극 붉은 낙엽에서 더 나은 삶과 가정을 만들기 위해 고군분투했지만 내면에 싹튼 의심으로 서서히 무너지게 되는 에릭 역을 맡아 특유의 묵직한 연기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. 수상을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박완규입니다. 예. 박완규는 맞는데 노래는 잘 하지 못하는 연기하는 박완규입니다. 음, 고맙습니다. 이거 진짜 꼭 받고 싶었어요. 제가 작년에도 이 자리에 와 있었거든요. 근데 작년에는 그냥 물 한 잔 마시고 집에 갔는데, 그래서 이번에도 후보가 된다고 해서 또 물이나 한 잔 더 마시고 가야겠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놀자라는 마음으로 왔었는데, 이번에는 음료수들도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엔 좀 맛있는 음료수 먹고 집에 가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기대를 전혀 안 했었어요. 근데 사회자님께서 이번 백상예술대상의 주제가 다시 봄이라고 말씀하는 순간 어? 다시 봐서 반갑다는 얘긴지 내년에 다시 또 보자는 얘긴지 좀 긴가민가 하다가 여기 스태프분들께서 저한테 대사를 하나 부탁을 했던 대사가 있는데, 아니라고 발버둥 쳤던 모든 것들이 믿었어야 할 진실처럼 여겨졌다라는 대사를 선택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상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아, 우선 이 상을 저한테 안겨주신 붉은 낙엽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누구보다도 제가 티비에 나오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두 분만 제가 호명하겠습니다. 박기병 선생님, 김우자 여사님, 제가 처음에 연극을 한다고 했을 때 제발 좀 뭐래도 좀 해라라고 적극적인 지지를 보내주셨고요. 그리고 언젠가부터 장가가라는 말도 안 하시고 저를 포기하시더라고요. 저한테 날개를 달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엄마, 아빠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